ExpressVPN 취소하고 쉽게 환불받는 방법. 솔직히 말해서 ExpressVPN은 시장에서 가장 좋은 VPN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건 무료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더 저렴한 것을 찾고 계신다는 걸 완전히 이해해요. 그래서 ExpressVPN의 삼십 일 환불 보장을 시험해봤습니다. 신속하고 쉽게 환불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려고요. 그리고 있잖아? 사실 저렴한 대안이 있어. 속도를 크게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저렴한 브이피엔을 원하시면 PIA 브이피엔을 추천합니다. ExpressVPN만큼 빠르진 않지만 스트리밍과 browsing에는 충분히 빠릅니다. 또한 삼십 일 환불 보장도 제공하니 이러한 기능들을 여유롭게 체험해보세요. 좋아요. 이제 ExpressVPN을 취소하고 환불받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올바른 단계를 따르면 정말 쉽고 빠른 과정이니 주의 깊게 보세요. ExpressVPN에서 환불을 받으려면 환불 기간 내에 기존 구독을 취소해야 합니다. 보장을 받으려면 항상 VPN 웹사이트를 통해 직접 가입하세요. 가입 후에는 모든 기기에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 먼저 ExpressVPN 홈페이지로 가서 계정에 로그인하세요. 우측 상단에 내 계정을 클릭한 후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하세요. 이제 라이브 채팅을 열 차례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채팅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대화를 시작해봅시다. 채팅에 들어가면 친절한 상담원에게 구독 취소와 환불을 요청하세요. 환불 요청받으면 이메일 주소와 같은 계정 정보를 제공하세요. 제 경험으로는 영업일 기준 며칠 만에 환불 확인과 승인을 받았습니다. 환불이 확인되면 확인 이메일을 받게 됩니다. 모든 게 정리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마음이 놓이죠. ExpressVPN 대신 다른 대안을 찾고 있다면 저희 비디오나 블로그에서 최고의 VPN 목록을 확인하세요. 그런데 Android 기기에서 ExpressVPN을 사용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 마세요. 해결 방법이 여기 있어요. 구독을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하셨다면 먼저 구글 플레이 계정에서 계정을 취소해야 합니다. 그 다음 ExpressVPN을 통해 환불을 요청하세요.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열고 오른쪽 상단의 원형 아이콘을 눌러서 계정 정보를 확인하세요. 네, 다음으로 결제 및 구독을 선택하세요. 여기에서 모든 결제 관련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구독 항목으로 이동하면 ExpressVPN 구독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구독 취소를 누르세요. 거의 다 됐어요. 이제 ExpressVPN에 환불을 요청할 시간입니다. ExpressVPN 사이트로 가서 우리가 전에 했듯이 라이브 채팅 기능을 사용하여 요청해 보세요. iPhone 사용자 여러분, 여러분도 잊지 않았습니다. 앱스토어에서 ExpressVPN을 구매한 경우 구독을 취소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폰 설정을 열고 하리시리머시 크리크레스 구독을 선택하면 결제 중인 모든 구독이 표시됩니다. ExpressVPN 구독을 선택하고 구독 취소를 누르세요. 구독이 이제 취소됐지만 잠깐만요. 마지막 단계가 남아있어요. 환불을 요청하려면 report a problem dot apple dot com 로그인하세요.
그런 다음 왼쪽 상단의 문제 신고를 클릭하세요. 드롭다운 메뉴에서 환불 요청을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 구독 목록에서 ExpressVPN을 선택하고 환불 요청을 제출하세요. 환불 과정이 완료될 때까지 여전히 ExpressVPN 계정에 접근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환불이 얼마나 빨리 이루어지는지는 은행 또는 결제 방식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세요. 페이팔이 가장 빠른 편이에요. 이 단계를 따르면 ExpressVPN을 취소하고 환불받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특히 이십사 시간 실시간 채팅 기능 덕분에 매우 쉬운 과정입니다. 이메일 응답을 기다릴 필요 없이 일 분 이내에 답장을 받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기술 관련 콘텐츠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계속 주목해주세요. 그리고 계속 연결되어 있으세요.